증거가 된다라고 보지만, 그래서 검사가 공소 사실을 딱 기재를 딱 하고요. 이걸로 공소한다. 그러면 이 공소 사실에 부합하는 증거를 또 이렇게 또 내요. 이렇게 냅니다. 내는데 이게 직접 증거가 돼버리면 딱 바로 유죄 인정이 돼요. 입증 끝. 네. 직접 증거. 예를 들어 사람을 살해했다고 이제 했는데 사람을 A가 B를 살해했다고 검사가 기소했는데요. 그러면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살해했다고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영화에도 되게 많이 나와요. 시체가 있어야 돼요. 시체가 없으면 살인죄가 성립이 안 돼요. 그렇잖아요. 사람을 죽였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 사람이 행방불명이 됐던지 간에 이 사람이 어디서 행방불명의 사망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시체가 먼저 있어야 돼요. 시체. 근데 이 사람이 시체가 나왔어요. 시체가 나왔는데 예를 들어 이제 보니까 부검을 해보니까 이 사람이 둔기에 맞아 죽었다. 아니면 이제 창상, 칼에 찔려 죽었다 라고 하면 흉기가 있어야 돼요. 그러지 않겠어요? 네. 물론 얘가 자백을 했으면 자백과 시체가 있으면 끝이에요. 네. 흉기 없어도 돼요. 근데 얘가 처음에 제가 죽였어요. 시체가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재판 과정에서 저는 죽인 적이 없어요. 흉기 갖고 오세요. 그럼 무죄예요. 네, 통상. 흉기가 있어야 돼요. 어떻게든. 그래서 영화에 그런 거 나오잖아요. <laughs> 나오잖아요. 그래서 시체가 있는데, 시체가 없어서 이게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시체를 막 찾으려고 하는 그런 뭐 영화도 있고, 시체는 있는데 흉기가 없어서 이게 입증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게 이제 직접 증거잖아요. 직접 증거. 이런 것들을 직접 증거라고 하는데, 직접 증거가 없어요. 없는데 간접 증거들이 막 여러 개가 있어요. 또는 정황 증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다는 말이에요. 이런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A가 B를 죽였는데 B가 사는 집에 A가 들어가는 CCTV가 이렇게 찍힌 거예요. 그러면 CCTV, A가 B의 집에 들어갔다는 이 CCTV가 직접 증거예요? 이건 아니에요. 집에 들어가서 뭐 한참 있다 나왔어도 죽였다는 증거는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A와 B가 싸웠다는 C의 증언, 이런 것들이 모여서 직접 증거와 똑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경우는 있어요. 그러니까 흉기가 하나 나오면 끝나는데 흉기가 없으면 이런 여러 가지 간접 증거들이 있으면 직접 증거처럼 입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은 살인죄나 절도, 뭐 다른 것들, 특히나 뭐 횡령이나 이런 것들은 계좌이체 내역 보면 바로 나오지만, 이 성범죄는 정말 증거 수집이 참 힘듭니다. 증거 수집이 참 힘들고요. 그 옛날에 간통도 그랬잖아요. 간통은 지금 없어졌지만 간통도 둘이 모텔에 손잡고 들어가는 장면, 둘이 침대에 누워있는 장면이 있어도 간통죄 입증이 안 됐어요. 네. 물론 둘이 이제 죄송합니다, 뭐 한 달에 몇 번 만나고 이렇게 했으면은 되지만, 저희는 그냥 모텔에서 손만 잡고 잤는데요 라고 하면, 그러면은 딱 그 증거가 있어야 돼요. 네. 관계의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거 없으면 결국 처벌을 못하고 그랬었어요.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증거의